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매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할렐루야. 오늘 고삼과 중삼을 제외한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학생들이 온라인으로 개학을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학교에 등교하지 못하고 가정에서 개학을 하는 우리 교육부서 아이들, 우리 성도님들께서 기억해 주시고 오늘 하루 중보해 주시며 응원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함께 기생이 낳은 아들 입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미디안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한 기드온이 죽자 이스라엘은 다시 이방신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기드온의 뒤를 이어서 아비멜렉이 지도자가 되었지만 하나님의 계획과는 상관없이 본인 스스로의 힘이 된 아비멜렉이 평화로운 통치를 할 수는 없었습니다. 결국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삼 년이 채 지나지도 않아서 이스라엘은 다시 전쟁에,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사사가 된 돌라와 야일의 시대 역시 매우 혼란스럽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이방신을 섬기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블레셋과 암몬 자손들의 손을 통하여서 심판하셨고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고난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대에, 이렇게 어려운 환경에서 태어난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입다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입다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본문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아멘. 성경은 입다를 향해서 큰 용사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큰 용사란 문자 그대로 힘이 있고 용맹스러운 사람입니다. 다시 말해서 입다는 어려운 시대 속에 희망을 전할 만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용맹스러운 사람이었고 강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입다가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었고 훌륭한 사람이었다라고 한다면 바로 뒤에를 이어서 나오는 입다에 대한 소개 역시 대단해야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우리 본문과 일 절 말, 일 절과 이 절 말씀 우리 쉽게 번역한 현대인의 성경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뛰어난 용사였다. 그의 아버지는 길르앗이었으며 그의 어머니는 창녀였다. 그리고 길르앗의 아내도 여러 아들을 낳았는데 그들이 자라자 입다를 쫓아내며 말하였다. 너는 다른 여자의 아들이므로 우리 가족의 유산을 물려받지 못할 것이다. 아멘. 입다는 기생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입다의 배다른 형제들은 입다를 멸시하였고 결국 집에서 쫓아내기까지 하였습니다. 입다는 외딴 곳에 머물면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불량배들과 어울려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입다를 이스라엘을 구원할 위대한 인물로 사사로 선택하셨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사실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과 환경에 따라 내가 하나님께 쓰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어떠한 조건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상황이나 환경이나 능력이 나를 큰 용사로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쓰임 받는 믿음의 성도가 바로 이 시대에 큰 용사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주목하고 있는 이 입다의 믿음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 본문의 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입다가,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아멘. 본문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이라고 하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이 말은 만약 여호와께서 나를 도와주신다면 이라는 의미와 같습니다. 입다는 원래 힘이 강하고 다른 사람들보다 매우 뛰어난 능력과 또 용기를 가진 그러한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본인 스스로의 힘만 가지고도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기에 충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찾아와서 이스라엘의 지도자, 리더가 되어달라고 요청했을 때 입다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신다면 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아무리 힘이 강하고 나에게 아무리 많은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셔야지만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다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입다였다라는 것이고, 그러한 입다를 하나님께서는 주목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 그리고 마치 앞이 보이지 않는 캄캄한 어둠 속 동굴을 지나가고 있을 때 우리가 붙잡고 우리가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이십니까? 아니면 나에게 힘을 준다라고 생각되어지는 세상 그 무엇인가입니까? 우리는 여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생활 패턴은 코로나 이전의 모습과는 많이 달라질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우리는 한 달이 넘도록 거의 육 주, 칠 주가 되는 시간 동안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지금에 와서 우리 많은 성도님들께서 우리의 신앙이 나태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신앙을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앙의 회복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어느 날 우연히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입다가 가장 처음에 한 말이, 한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 본문 십일 절 말씀을 우리 앞에 보시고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아멘. 입다가 가장 먼저 한 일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에게 있는 모든 어려움과 감사를 주님 앞에 아뢰는 것이었습니다. 입다는 큰 용사였습니다. 하지만 모든 일의 승패는 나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의 능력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어려운 시대 속에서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민족의 지도자로 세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려운 시대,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러한 어려운 시대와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큰 용사를 찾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러한 상황에 자꾸자꾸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더욱더 기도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을 열심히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더욱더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큰 용사를 찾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믿음의 큰 용사가 되셔서 오늘 저와 성도님들께서 머물러 계시는 가정과 직장과 사업 모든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을 펼쳐 보일 수 있는 믿음의 큰 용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캄캄한 어둠 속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환경을 바라보며 우리의 상황을 바라보며 넘어질 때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쓰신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아 주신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 주신다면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은 아무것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기도하며 구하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도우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기 원하고 우리 또 기도하고 있는 나라와 교회와 우리 셀 식구들을 위해서 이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신앙이 계속해서 세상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있는 그 믿음의 눈을 들어 이제는 주님 바라보기 원합니다. 이제는 주님 의지하기 원합니다. 이젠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을 바라보고 우리에게 닥친 이러한 환경들을 바라보며 마음이 너무나도 괴롭고 우리의 삶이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펼쳐 보이고 또한 주님의 능력을 가지고 이 세상을 이끌어갈 그 큰 용사, 믿음의 그 큰 용사, 바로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이러한 상황 속에 저희들의 믿음이 무너지고 저희들의 마음이 꺾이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주님 바라보며 모든 상황 속에서 승리해가는 저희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저희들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학교에 등교하지 못하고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개학하는 우리 학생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려움들이 있지만 우리 학생들의 가지고 있는 그 학업에 또 주님께서 주신 그 믿음에 그 신앙에 무너짐과 약해지는 일이 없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이것이 더욱더 오히려 기회가 되어져서 주어진 학업에서 또 주어진 믿음과 신앙에서 더 큰 열매를 거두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다음 세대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주님 손에 올려드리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우리 나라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소망합니다. 불쌍히 여기시고 이 모든 어려움들이 속히 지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예배를 회복하기 위하여 단계적 로드맵을 저희들이 지혜를 모아 강구하였고 또 함께 이를 위해 붙잡고 기도하며 계속해서 예배의 회복을 위해 저희들이 힘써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어져서 더 이상 저희들의 믿음의 눈이 이 세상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구하며 주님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셀 친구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모든 셀 식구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사 있는 모든 자리에서 주님의 열매를 더해가게 하여 주시고 그 자리 자리에서 오늘도 주님의 뜻을 드러내며 주님의 말씀으로 열매를 맺으며 주님의 능력을 보일 수 있는 믿음의 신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있는 모든 자리에서 주님 앞에 큰 용사로 쓰임받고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시간 속에, 우리의 모든 상황 속에, 우리의 모든 생각 속에 주님의 은혜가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도 주님 붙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붙잡으며 이 시간 저희들의 믿음을, 그리고 저희들의 시간과 저희들의 모든 것을 주님 손에 올려드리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더 이상 저희들이 세상만 바라보며 염려와 근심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서 행하실 그 일들을 기대하며 주님께서 보여주실 그 능력을 저희들이 기대하며 주님 편에 서서 믿음의 눈을 들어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가정의 자리, 또 사업의 자리, 또 저희들의 모든 자리에서 저희들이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큰 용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뜻을 드러내며 주님과 함께 동행해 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시간과 저희들의 생각과 저희들의 생명까지도 이 시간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메마르지 않도록 늘 축복하시고 늘 우리들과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